야. 축구 조정훈 원더골. 있잖아, 여기서 이렇게 차고 이렇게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나왔으면 미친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
2대1인데?
그러면
아니 범수가 카메라 가리시
사람 사람 안 상대 팀.
아, 맞다.
아, 이러면 나 씨.
3반 이겨.
이거 한다고 못 봤잖아.
아, 아니 그냥
아니 김도현 나간다며. 손 나간다며.
네?
이거 다 없음?
그 걔네가 공부를 안 깬다고?
근데 애초에 3반 애들 개늦게 와갖고 방금 시작했어.
아니 김도현, 아니 그러면 탈락시켜야지.
아, 몰라, 기다리다가 그냥.
나이스 정우, 할 수 있어.
아니, 약간 발로 찰난 거 아니야?
발이 나가던데.
더블 아님?
난 봤어, 발이 이렇게 했잖아.
더블 개꿀. 파이팅!
누가 나 스크린 또.
아, 까비 까비 까비.
아, 까비. 어, 오케이. 아, 큰일 났는데.
잠깐.
Nice. Nice, nice.
Good, good.
가보자.
아, 어. 좋은데?
아!
아니!
아.
아니. 아니잖아.
아, 나 안 나갔지.
아니, 방금 점수 아니지 않았나?
점수 아님, 점수 아님.
점수 아니야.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밖에 나갔다가 넣어야 돼.
밖에 나갔다 들어가.
2대1은 없음.
어.
아, 2대1.
마스크 쓰고 이거 안 되나? 가! 아니, 씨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? 아.
여름
치워봐. 어? 치워봐. 내 앵글이 영 별로구만.
알바노? 내가 볼 거 아닌데.
이건 자동으로 돌아가네.
아!
아, 까비.
약간 그런 느낌.
사람 따라가?
아니. 그냥 고정.
아, 요란하네.
그렇지, 손, 그렇지.
이거? 난 이거랑 이거밖에 안 써.
괜찮아, 괜찮아.
오, 이미 요 있네.
그렇지. 가자, 종이야.
야, 잘한다.
오! 아우! 그렇지! 와, 잘한다!
어허.
아니, 해줘야 돼. 하면 우리 축구, 농구, 탁구 다 해준 거야.
아, 뭐해!
어.
<laughs>
<laughs> 괜찮아, 가려도 돼. 어차피. 아니, 근데 뭘 위해서 기록하는 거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유튜브 올리려고.
올리는 거야, 인가?
쌤이 올리래.
아으.
까비.
아직 하나도 안 올렸긴 한데.
한 명씩 막히게
왜 방송부 너무 일을 안 해?
너무 힘들다니까.
그 소통부라고 지금 한 5천만 번째 얘기하고 있는
아, 혹시 이런, 아, 맞다, 맞다, 미안.
어우, 또 당이야.
근데 소통부도 방송부 일원 아니?
오, 야야야.
어우, 나밖에 없어.
아, 그래? 다르구나.
아, 리치가 길어가지고 다 잡혀.
조윤호 소통부라고.
아, 나 이거 싫어.
왜?
왜? 싫지 않고.
누가 싫어? 조? 왜 싫어?
그냥 싫어.
안 돼, 아.
아, 감기.
그분이 호혁 씨와 원규 씨의 그 다리를
아,
맞아. 야, 근데 그거 말하면 안 돼. 그거 뭐지? 정수쌤이 알면은 안 된대.
안 돼. 그 축구할걸?
정답이
저번에 그 우리 윈터 때 봤어.
독학 재수야.
한창 막 이쁘다 할 때 있잖아.
아, 그 방어력 이쁘다는 사람?
아, 존나
근데 그래 말하면 한둘이 아니라 가지고 걱정 안 하고.
아, 그런가? 스카에 있는 재수생 말하는 거야.
맞아. 그러니까 호혁 재수가 만나 저렇게
아, 미쳤다, 와. 아이, 좋아.
어디 학교인데?
개성이었는데 재수했어.
재성지.
07.
맨날 뭐 그래 잘하는데 1학년 계속
나이스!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역시 우리의 전략이 맞았어.
그 약간
1학년 2명, 2학년 1명.
건강하지?
우리 다 이겼다고 이거 까지.
감기 안 올만. 왜 오늘까봐 가까이 가지 못하길래.
까비.
그러니까 건강할 테니까 왔어.
아이, 응원해줘.
왜?
감기다.
금방 아프잖아.
아니야. 옆에 주고. 주고. 골! 아, 까비.
무서워, 나 지금 화날 것 같아.
왜?
추천이라니까.
아, 나 진짜. 내가 참아야겠지?
쟤랑 아는 사이야?
내가 참아야겠지?
아는 사이야?
모르는 사이인데?
아니, 니 그, 야, 니는 그게 아니구나. 니 밴드 뭐야?
솔직히 내가 더 잘하잖아. 오. 아야, 내가 참아야겠지, 봉돌아. 그래도 너네 반이니까.
참아야지. 우리 반에 손도 있어. 동점 아니야?
어, 6대6임.
괜찮아.
둘 다 1학년이야?
누가?
지금
저기 노란색을 10번 빼고 둘 다 1학년이고.
바로 때려, 바로, 바로.
그리고 9번 빼고 다 1학년이고.
핑크색도 서로. 근데
나이스.
방금 뭐 이거 넣었어?
몰라.
1학년.
3점은 안 넣었을걸?
근데 무슨 색이 넣었어?
핑크색.
아,
아, 쉽지 않구나.
지영준 못 뛰어서 좀 아쉽겠는데.
축구? 올라갔잖아. 다음에 뛰면 돼.
최영준 다음 경기 뛸 수 있음?
6월 며칠, 6월 달 아님?
아니, 우분투 말고.
챔스 결승은 못하지 않냐?
맞네. 챔스는 못 뛰네. 챔스는 아예 못 뛰구나.
챔스는 5월
맞네.
23.
에이, 그냥 한번
23일이잖아.
근데 5월 23일이잖아.
큰 맘 먹고 뛰면 안 되나?
그러면 뛰어.
아, 맞아. 그러면 뛰어.
그러면 내 기가 오거든.
어.
<laughs>
다 들어간 거 알지?
내가 이거 유튜브에 목소리 삭제시키고 그냥 올릴지는 생각을 좀 해볼게.
Good, good. Nice!
내가 자막으로 재영준 점점 하고 쓸 수도 있어.
야, 니네가 몇 대 몇이었냐? 15대 1?
그렇게 졌다고 알고 있는.
야, 얘네가 잘한, 야, 그 정도 격차가 잘한 거구나.
아, 18대 3으로 졌, 18대 6으로 졌.
18대 6인데?
주엔드.
어허.
친구야. 그 욕은 하지 마.
아이고.
어이구, 어우, 아,
어떠
응?
응? 왜?
범풀이가 더 잘하겠다.
난 농구 잘해. 야, 나는 발 쓰는 거 말고는 괜찮아.
나 지금 웃을 뻔했어, 방금.
미안한데 형은 축구도 A야.
그건 나도야.
너도 이냐?
너 몇 골 넣음?
뭐가?
경기 아직 안 함?
어.
나 1골 1어시.
아니, 나 수비야.
우리는 조정원이, 나 조정원 졸아가지고.
야, 개꿀 빠네.
내가 그냥 가위바위보 다 져서 내가 제일 첫 번째로 뽑는.
예서 쟤는 좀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? 아닌가?
맞지?
터질 것 같아.
와, 나 레전드네, 진짜.
아이고. 이거 좀 넣어라. 예. 유행하고. 몰라.
뭘,
아.
이 농구는 아는 거 같지?
근데 나도 몰랐어.
기본적인 거. 초등학교 때 배울
막,
동점인데?
안 돼. 이기자. 아니, 농구는 동점이면 억함.
몰라?
자유투 때리나?
모르겠어. 승차기 같은 게 있나? 다시, 다시! 이제 곧 끝나겠다. 이제 곧 끝나.
30초 남았어.
이것만 안 넣으면 되는데.
22초 남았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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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막기만 해, 막기만 해. 그렇지.
이반이 뭐야? 야, 다 이겼다.
다 이겼네.